세종대왕 위인전. 백성을 사랑한 왕 세종대왕. 일부. 왕이 될 줄 몰랐던 소년 이도. 옛날, 아주 먼 옛날 조선의 궁궐 한쪽에는 책 읽기를 좋아하는 한 소년이 살고 있었어요. 이 소년의 이름은 이도. 훗날 세종대왕이 되는 인물이죠. 하지만 그때만 해도 이도는 왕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답니다. 이도야, 너는 글만 읽고 있니? 밖에 나가서 활쏘기나 좀 해봐. 형, 활보다 책이 더 재미있어요. 세상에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하, 네가 왕이 되면 백성들한테 글만 가르치겠네. 이도는 형들에게 늘 놀림을 받았어요. 하지만 그는 조용히 책을 읽으며 세상의 이치를 궁금해했죠. 왜 별은 밤마다 다르게 뜰까? 왜 백성들은 힘들게 살아야 할까? 그러던 어느 날 궁궐이 술렁였어요. 첫째 형 양녕대군이 세자 자리에서 물러나게 된 거예요. 이 일을 어쩌나 이제 누가 세자가 되어야 한단 말인가? 사람들은 모두 한 소년을 떠올렸어요. 늘 책을 품에 안고 조용히 백성을 걱정하던 소년 이도였어요. 그날 세상은 바뀌었습니다. 왕이 될 줄 몰랐던 소년 이도가 조선의 새로운 세자가 된 것이죠. 나는 글로 세상을 밝히고 싶어요. 백성이 편안한 나라, 그런 나라를 만들겠어요. 이 부. 백성을 먼저 생각한 왕. 세자 이도는 시간이 흘러 마침내 조선의 네 번째 왕 세종이 되었습니다. 왕이 된 첫날부터 깊이 생각했어요. 왕이란 무엇일까? 왕이란 백성이 배고플 때 함께 배고픈 사람이어야 하지 않을까? 궁궐 밖으로 나가 백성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논에 물이 말라서 벼가 다 죽어가요. 글을 몰라서 세금을 내는 법도 모르겠어요. 세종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나라의 법이 아무리 좋아도 백성이 모르면 소용이 없구나. 집현전을 세우겠다. 똑똑한 학자들을 모아 백성을 돕는 책을 만들게 하라. 배움에는 높고 낮음이 없다. 왕이라도 배우지 못하면 백성을 다스릴 수 없다. 그렇게 집현전을 세우고 농사, 의학, 음악, 별자리 등 백성을 위한 모든 지식을 연구하게 했습니다. 백성이 글을 몰라 힘들어하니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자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 질문이 바로 세상을 바꾸는 한글의 시작이었습니다. 삼 부. 세상을 바꾼 글자 한글의 탄생. 글을 몰라 속상해하는 백성을 보고 결심했습니다. 백성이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글자를 만들자. 새로운 글자를 만든다니요? 그건 너무 큰일입니다. 백성이 편해야 나라가 편하다. 글자는 백성을 위한 것이니 누구나 쓸 수 있어야 한다. 밤낮으로 연구했습니다. 사람이 말하는 소리를 귀로 듣고 입모양과 혀의 움직임을 관찰했죠. 소리는 다섯 가지로 나뉘고 그 모양은 하늘 땅 사람의 이치와 통하는구나. 그렇게 만들어진 글자, 바로 훈민정음, 지금의 한글이었습니다. 이 글자는 백성을 위한 글이다. 누구든 마음을 글로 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날 조선의 하늘에는 새로운 빛이 떠올랐어요. 이제 백성은 글을 배우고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내가 만든 글자가 백성을 편하게 한다면 그걸로 족하다. 사 부. 백성을 사랑한 마음, 세종의 마지막 이야기.
세종은 병이 들어 몸이 약해졌지만 끝까지 백성을 위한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아직 해야 할 일이 많구나. 백성이 편안한 나라, 그날이 올 때까지. 부디 좀 쉬시옵소서. 백성이 편히 숨 쉴 수 있는 나라, 그것이 나의 쉼이오. 창밖의 햇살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한글이 백성의 손에 닿겠지. 백성이 웃는 나라라면 그걸로 충분하다. 그는 그렇게 마지막까지 백성을 생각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한글은 남아 사람들의 마음을 이어주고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편하게 읽고 쓰는 이 글자, 그건 세종이 남긴 사랑의 선물입니다. 세종은 왕이었지만 무엇보다 백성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지금도 우리 곁에 남아 세상을 밝히고 있답니다.